농지대장은 기본적으로 농지원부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농지원부하고 농지대장이 왜 바뀌었느냐? 농지를 소유한다든지 농지를 임차했다든지 굉장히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그 심정을 모르는 것은 아니죠. 처음으로 농지를 갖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다 아니까 기쁘고 들뜨잖아요. 여기에서 농사를 지어서 영농 경력을 쌓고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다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하는데 어떤 식의 우선순위가 먼저 설정되어야 하는지를 모르더라고요. 어떤 작물을 재배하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먼저 등재하고 무엇을 먼저 신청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어떤 분들은 농사만 지면 바로 그때부터 영농 활동이 시작돼서 영농 경력을 바로 쌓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경영체 등록을 먼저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농산물 품질관리원을 먼저 찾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서류가 농지대장에 신청인의 이름이 올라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제일 처음 봅니다. 또 지역에 따라서는요, 농지대장을 신청했다라는 것으로 실사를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농지대장의 실사가 나오니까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경영체 등록할 때는 실사가 나오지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니죠. 시행하는 주체가 틀려요. 농지를 소유했거나 아니면 임차하면 무조건 지자체로 달려가야 된다고 봐요. 지자체에 달려가서 농지대장에 있는 이름이 신청인과 다르다면 본인 이름을 등재해야 되고요. 실사를 하고 나서 농지대장에 등재를 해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실사를 받아야죠. 이 농지대장은요, 경영체 등록보다 우선해요. 지역에 따라서는 소유권만 변동이 되면 바로 그냥 바꿔지는 데도 있고, 그렇지 않고 신청인의 신청을 받아서 꼭 변경하려고 하는 곳도 있습니다. 농지대장은 기본적으로 농지원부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농지원부하고 농지대장이 왜 바뀌었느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이때쯤에 엘에이치 농지 투기 사건이 일어났어요. 투기를 좀 방지하자고 그동안의 농지원부를 농지대장으로 바꿨습니다. 농지대장으로 바꿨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바뀌어진 것은 없고요. 기존의 농지원부는 세대별 중심이었다면 농지대장은 농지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하는 주체가 농지에 있는 지자체가 관리 주체입니다. 세대별로 되어 있을 때는 농업인의 주소를 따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을 많이 놓쳤죠. 지금은 땅에 관계되기 때문에 농지를 농지답게 쓰지 않으면 지자체에서 먼저 제동을 걸 때도 있고, 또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삼 년마다 한 번씩 경영체 등록을 갱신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농지를 관리하기가 쉽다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농지원부하고 있을 때하고 비교하면 많이 달라지기는 했습니다. 농지원부로 있었을 때는 농취증도 그렇고 농지원부도 그렇고 만드는데 큰 제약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농지대장도 그렇고 경영체 등록도 그렇고 생각보다 쉽게 신청만 한다고 해가지고 등재되는 것이 아닙니다. 농지대장의 신고도 의무화 해가지고요, 농지에 어떤 변경이 있다라고 하면 육십 일 이내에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특히 농지를 다른 용도로 활용하거나 농지의 시설 재배 면적이 달라졌거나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신고해야 돼요. 이렇게 농지의 이용 현황을 꼼꼼하게 들여다보니까 실질적으로 농지를 소유하고 영농활동을 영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농지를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단점도 있죠. 물론 농지대장을 만들어 놨던 가장 큰 목적이 투기를 방지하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나이롱 농사꾼을 걸러내는 데는 어찌됐건 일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려면 농지대장이 변경이 되어야 하고, 농지대장이 변경되었다라고 하면 경영체 정보도 변경이 됩니다. 먼저 농지대장을 변경하고 그 다음 경영체 정보를 변경하려고 해야지, 농지대장의 정보를 그대로 두고 경영체 정보만 변경하려고 하면 일을 두 번이나 해야 됩니다. 농지를 취득하는 사람들은 영농활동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영농활동보다는 처음부터 어떤 서류를 갖춰놓고 시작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영농활동 잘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그렇지 않아요. 또 영농활동 못했다고 해서 어떤 보상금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요건을 맞추고 서류를 넣고 이런 부분을 첫 번째로 신경을 써야 되지, 저는 경영체를 등록하는 것이 목적이니까 농지대장은 나중에 할래요. 에이, 나중에 할 일이 따로 있고 먼저 해야 할 일이 따로 있는 것이지, 무조건 경영체 등록이 목적이라고 해서 농산물 품질관리원으로 쫓아가봤자 그거 안 돼요. 농지를 먼저 임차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농지대장에서 예전에 임차해서 농지를 활용했던 사람의 이름을 지우고 본인 이름으로 들어가야 그때부터 영농 요건을 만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지, 그냥 농사에만 매진한다고 해서 영농 경력이 쌓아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영농 활동에만 생각을 해서 뭘 심을까, 어떤 작물이 잘 자라나, 어떤 작물이 관리가 쉬운가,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이 농지대장이라든지 경영체 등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놓치게 돼요. 나중에 제가 농사 진 것을 그 주변 사람들에게 확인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경작사실 확인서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경작사실 확인서는 지금 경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나타내는 거지, 과거부터 내가 경작을 이어왔다라고 하는 그것을 확인하는 서류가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경작사실 확인서로 영농 경력을 만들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나와서, 그렇게 되면 아마 추가 서류를 요구할 텐데 그 추가 서류가 농지대장, 농업경영체 등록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지 경작사실 확인서로 영농활동을 완전하게 증빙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농지대장이 왜 필요해요? 이렇게 말하면 가장 기본이 되고 제일 처음 변경신고를 해야 하고 신청 서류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솔직히 농지대장에 등재하는 거요, 시간 얼마 안 걸려요. 그러니까 농지를 소유했거나 경매로 낙찰받았거나 아니면 공매로 임차를 했어도 반드시 농지대장의 서류를 확인해 보십시오. 내가 임차해서 지금 농지를 활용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계속해서 임차농으로 남아있다라고 하면 내 권리를 다른 사람에게 넘긴 거하고 똑같거든요. 정작 본인에게 필요한 영농 경력을 쌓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농지대장이 바뀌게 되는 것은 투기 방지라고는 하지만 농지에서 투기를 할 수 있는 경우는 개발계획이 확실하게 잡혔다라든지 아니면 워낙 도심가와 근접해 있어서 농지가 희귀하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투기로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농지로 큰 이익을 낸다라는 게 쉽지는 않아요. 농지는 무조건 떨어지기만 하는데 무슨 이익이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농지에 이익이 없으면 뭐하러 농지대장도 만들고 경영체 등록도 하라고 하고 그렇게 하겠어요. 누군가는 농지를 이용해서 이익을 크게 뽑으니까 농지에 대한 규제가 점점 세지는 거죠. 농지의 영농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농지대장을 변경하십시오. 없으면 새로 만들면 되는 거고요. 현미경 단체 톡방에 들어오셔서 농지대장 변경 신고서와 농지대장 신청서를 요청해 보세요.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에 관심이 있으면 농지대장은 기본적인 거예요. 이 기본을 놓쳐서 난처한 일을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나 필요한 서식이 있으면 댓글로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